한도가 초과됐다고? 야, 일단은 이십만 원 먼저 지르고 나머지 한번 또 각을 볼까? 이거는 효율이 좋은 거야? 다음 등급 달성까지 이십구만 사천육백이십칠 원? 이런 씨. 엠블 에디도 노리라고? 이거를 전부 다 엠블렘에다 때려박으라는 거네, 니네 말은? 아니 삼천 원이 부족해가지고 못 지른다고? 만 원만 더 하자. 어, 이거 못 참지. 잠깐만. 개역겹네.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
No, God!
일곱 개면은 몇 개 줄 수 있는 거야? 와우. 와우. 레큐 먼저 하자고. 레큐. 하! 가자! 음, <clears throat> 처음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어, 처음이니까. 아, 이거 씨, 왜 자꾸 힘이 나오냐. 공격력만 나와봐 한번. 어? 아, 하느님, 부처님, 신령님, 조사님, 지금까지 믿진 않았습니다. 저에게 꿈과 희망을 주시옵소서.
Nope.
방공공 스킵. 아! 공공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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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 공공공 공공공 공공. 아하, 이 십이 구구가 다 공격력이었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뭔가 하자가 있구만. 아하, 아쉽구만, 아쉽구만. 어, 근데 뭔가 십이 구구가 되게 잘 나오는데? 아, 까비. 와, 십이 구구? 십이 구구? 하, 에반데. 아, <laughs> 미친놈인가 이거 왜 이래. 야, 이렇게 된 이상 십이 십이 구 가자. 나는 십이 십이 구 가자. 어림도. 아, 심상치 않아요 지금. 뭔가 아, 존나 아쉽다. 까비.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나올 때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나 지금 사십 몇 개 써. 어, 와, 진짜. <laughs> 텍스 저거 뭔데? 오, 야, 방무 구십일 많이 올라갔다. 십만 원 질러가지고 이거 레전더리 띄웠으니까 에디션을 한번 만나보자. 어머? 뭐 에픽이 와버렸는데? 유니크 나오나 이러다가? 공만 뜨면 되는 거지, 공만. 안 나... 오, 공격력 육 퍼센트 떴어! 잘 떴는데? 이 정도면은? 불큐 바르라고 했으니까 좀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맛만 보지 뭐. 우와! 이것도 조금 아까웠다 근데. 우와! 그냥 어. 아니 <laughs> 아니 무슨 마검사야? 왜 그러냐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눈치 존나 없네. 아까부터 크리티컬 확률 이거 진짜. 쿠왕 눈치, 눈치 보소.
아, 애매해. 어, 안 나올 것 같아. 어? 크왁 진짜 눈치 존나 없네. 님들 이거는 아래에요, 위에요? 아, 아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미쳤네, 얘 진짜. 선 넘네, 진짜. 근데 내 입장에선 유효 오비야, 이거 전부 다. 크리티컬 확률. 와, 뭐야, 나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 이거 개 구데기였네, 나 이거. 어디 보자, 한번 질러보자. Additional 잠재. 유니크 가면은 뭐 좋은 거고. 아, 공격력 육 퍼센트 또 나왔네. 공격력 구 퍼센트 이상 나오면 멈출게. 음. 근데 뭐 나올 생각이 없네요 지금. 왜 그러실까? 이러지 마시오. Oh my god. 아, 유니크 한 떠봐라. 우와! 스탑! 이러면은 원기형이 나를 보살피고 있다는 건 십만 원 가겠습니다. 기분 좋게. 자, 한번 꺼내볼까요? 아, 모르겠다. 한번 가보자. 이쁘잖아. 뭐야, 나 아까 쓰던 옵인데. 야, 이러기도 쉽지도 않아. 원기형 이거를 다시 돌려주네. 어림도 없이 다시 돌아가 뭐 이런 뜻인가? 와, all stat? 아오. 불쾌 아깝다고요? 근데 띄워야 돼. 공공공을 띄우던지 뭘 띄우던지 일단 띄워야 되긴 해. 지금 안 나올랑갑다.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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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조졌습니다, 여러분들. 야, 그래도 힘 육 퍼센트에다가 레벨당 힘 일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야, 근데 에디 이거 레전 보내도 옵션 안 나오면은 계속 돌려야 된다. 돈 먹는 하마일 것 같은데 이거. 마지막 십만 원 또 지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빅민님이 주신 마지막 도네이션. 아! 한도가 초과됐다고? 이거 얼마 지른 거야, 나 그러면은? 나 일단 얼마, 잠깐만 기다려봐. 한도가 넘었다고? 뭐야, 다이아네? 나 왜 다이아야? 다음 등급 달성까지 남은 금액 오십육만 원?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아니, 이거 이러면은 이거 대학교 등록비 내는 거잖아. 미친 건가 나 지금. 나 뭐 하는 거지? 어쩌다 이렇게 됐냐? 저구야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왠지 지지뜬 각이긴 해 지금. 이것마저도 안 되면은 답이 없는 거지. 서른여섯 개 마지막 try. 조졌다. 진짜 마지막 이거 하고 딱 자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찜찜막 육십 개 가자.
망했다. 와, 어떡하냐 이거. 나 근본으로 간다. 내가 옛날에 메이플스토리 한참 열심히 할 때 여기서 질렀거든. 아이씨, 뭔가 좀 그런데. 음. 어, 진짜 좀 나와봐라. 공격력이라는 건 좀 나와봐. What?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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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씨, 아이고, 하느님, 부처님, 신령님, 조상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저거 만약에 힘 구 퍼센트 저거 공격력이었으면 개꿀이었는데. 이거 날려먹었네. 아, 레전을 띄우자고? 이거? 오케이. 여러분들의 의견 적극 반영토록 하여. 돌려버렸어. 어? 공격력 육 퍼센트 까비. 아, 조금 아쉬워. 그지? 음, 이것도 조금 아쉬워. 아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우, 방무 삼 퍼센트 뭐냐고. 와, 이건 뭐야, 이거. 와, 이 뭐, 뭔 자법이야, 이거? 안 나오네. 제발. 아, <laughs> 이거 뭐야. 아, 선 넘는다, 진짜. 이게 게임이냐? 아, 네. 에디 만 게임. 아이, 구데기 게임, 진짜. 아, 지금 충전도 못 하거든. 좀만 사볼까? 맛만 보지 뭐. 다섯 개만 사보자. 됐어. 이번엔 딴 데로 가볼까? 바로 여기. 자, 한번 가보자. 아주 구데기죠? 안 나오는데? 야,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아. 여기가 근본이었어, 나는. 뭐야, 이거. 에반데? 에반데? 오! 와! 대박! 뭐냐고! 진짜 이럴 되는 거야? 공격력 이십일 퍼센트. 아니, 레전이 바로 가면서 이게 뜬다고? 공격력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면 사십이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다 합쳐서? 미쳤냐고. 쉣! 뭐냐고, 젠장! 야, 이렇게 따지면 additional 잠재 저기 맨 밑에 있는 거 에이치피 칠 퍼센트 저거 빼곤 다 유효 오버 아니야? 유후! 존나 잘 떴다, 갑자기. 예! 사 점 이에서 사 점 삼 줄이라고요, 저게. 아, 힘 구 퍼센트 때문에 영 점 삼, 영 점 이가 붙네. 엠블렘은 지금 당장 내가 건들 필요가 없겠어. 이거는 나중에 뭐 돌릴 템 있으면 제가 돌릴게요, 이거는. 레벨업이나 하러 갈까?